우리 지역을 가장 잘 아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스마트 교차로 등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에 나섭니다. 인천시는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한 이천이십일 년 지자체 지능형 교통체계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는데요. 인천시는 모두 이백사십구억 원을 투입해 교통정보 사각지대를 줄이고 민간 교통정보와 연계해 교통정보 수집체계를 고도화하는 등 첨단 교통관리 시스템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특히 스마트 교차로를 구축해 교차로의 통행을 분석하고 신호 운영을 최적화해 교통 흐름도 개선할 방침인데요. 이정두 인천시 교통국장은 이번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 사업을 통해 인천시의 교통체계가 한 단계 더 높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지원금 혜택이 붙는 한정판 경기 지역화폐 발행 소식에 지역화폐 충전 금액이 두 배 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는 지역화폐 충전 금액이 평소보다 이 점 사 배 증가했다고 이십오 일 밝혔습니다. 충전 금액은 한정판이 지급된 십팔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하루 평균 백육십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유월부터 팔월까지 재난기본소득 관련분을 제외한 일일 평균 충전액 육십칠억 원보다 이 점 사 배가 증가한 규모입니다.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는 부천 세계 비보이 대회가 주말인 이십육 일부터 이틀 동안 온라인으로 생중계됩니다. 첫째 날인 이십육 일은 일 대일 개인전을 비롯한 퍼포먼스가 중심으로 펼쳐지고 이튿날에는 사 대 사 팀이 단체전인 월드 파이널이 선보일 예정입니다. 행사는 당일인 이십육 일 오후 다섯 시부터 페이스북과 홈페이지를 통해 관람할 수 있습니다. 김포시 의회에서 김포시 저소득 노인 틀니 임플란트 지원 조례안이 가결됐는데요. 배강민 김포시 의원과 함께 공동 발의한 오강현 김포시 의원과 이 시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저소득 노인 틀니 임플란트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발의하게 된 취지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 치아는 이제 건강한 생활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입니다. 아, 사람이 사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먹는 일입니다. 치아가 건강하지 못하거나 없으면 먹을 수가 없죠. 특히 이제 나이가 들수록 치아 문제로 먹는 것에 지장을 많이 받고, 네, 막상 틀니나 임플란트를 하려면 비용의 부담이 많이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저, 저소득 어르신들은 경제적 부담이 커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조례를 통해 구강건강 유지 및 증진을 위해서 틀니 및 임플란트 시술비 지원 대상자의 본인 부담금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저소득 노인이, 에, 어르신들이 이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고자 이번 조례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소득 노인의 경제 부담이 감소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례안의 구체적인 내용 어떻습니까?
어, 이번 조례안은 관계법령 및 현행 규정 중에서, 어, 국민기초생활보장법과 어, 국민건강보험법 시행규칙을 근거로 했습니다. 어, 조례에 담긴 내용은 뭐 조례 제정 목적이라든가 저소득 노인 구강건강 유지 및 증진을 위한 이제 시장의 책무, 지원 대상, 어, 범위, 적용 대상, 아, 그다음에 이제 지원 신청 방법 및 제한, 분실 및 파절. 이 여기서 이제 파절은 치아가 깨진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네, 파절이라든가 환수 조치 대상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도 궁금하고요. 이번 조례안으로 어떤 효과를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어, 이 조례와 이제 유사한 조례는 인천 세 개구와 어, 제주도, 경기도 이천 등의 몇몇 지자체가 유사한 조례가 이제 시행되고 있는데요. 어, 이번 조례 발의로 지원되는 대상자는 이제 김포시에 일 년 이상 주민등록 주소를 두고 실제 거주하는 육십오 세 이상의 기초생활 수급자 어르신들께 지원을 해드리게 됩니다. 어, 이제, 어, 이분들이 이제 수혜를 받게 되겠고요. 뭐 이게, 아, 당장 뭐 시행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게 되니까요. 이분들한테 많은 그, 어, 어, 의료적인 지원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되고 건강한 생활에 어떤 그 영위를 할 수 있도록, 어, 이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조례 외에도 저소득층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이 말씀은 좀 지금 이제 코로나 상황과 관련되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코로나십구의 특징이 이제 가까운 사람과는 더 멀어지게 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더욱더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코로나십구는 사실상 이제 중간계층인 중류층을 무너뜨리고 있는데요. 즉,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과는 좀 다르게 하루하루 먹고 사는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이 이제 가게 문을 닫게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가 다르게 폐업자가, 어, 폐업을 신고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 그대로 손을 놓고 있으면 곧 이분들이, 어, 하류층으로 추락하게 되는데, 아, 이는 곧 이제 사회적인 부담, 또 우리 김포시의 지역적인 경제적 부담이 이제 커지게 됩니다.
자, 먼저 이런 분들을 이제 구제해서 경제가 무너지지 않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중앙정부에서도 이번에 맞춤형 지원을 한, 한, 합니다. 어, 그, 그런데 이제 지자체에서도 가장 심각한 업종이라든가 직종을 선별해서 지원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면밀하게 조사해서 적시에 지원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지역의 중산층이 저소득층으로 이제 무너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아, 또한 이제 지역 어르신들이 코로나십구로 이제 노인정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식사는 제대로 하시는지 건강 상태는 어떤지 확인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어, 많습니다. 그래서 지역보장협의회를 비롯해서, 어, 복지국의 복지과를 통해 더욱 세심한 신경을 써야 할 때이고요. 코로나십구의 상황에서 이제 여성가족과 아동청년과를 통해서 지역 아동센터의 아이들, 그다음에 학교 밖 청소년들처럼 더 이제 지역에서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하는, 어, 그런 지역의 아이, 청소년들에게 대해서 조금 더 더, 어, 저는 이제 관심을 갖고 의정활동의 초점을 거기에 맞춰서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입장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코로나십구 상황도 그렇고 저소득층, 어, 계층들이 에, 생활하는 데 불편하지 않도록 최대한 거기에 의정활동의 모든, 어, 힘을 쏟아서 할 예정입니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강현 김포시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인천 부동산 시장은 지난해부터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거래가 늘고 가격이 상승하는 등 활기를 띠었습니다. 특히 부평구는 교통 호재에 더해 재개발 등의 이슈가 있어 이런 현상이 더 두드러졌는데요. 정부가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 잇따라 규제책을 내놓으면서 최근 부평구의 부동산 거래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반면 매물은 늘고 있는데요. 부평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김진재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인천 부평구 산곡동입니다. 지금 제 뒤로는 서울 칠 호선 연장에 따른 신설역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부평구는 지난해 칠 호선 연장과 지티엑스 비노선 확정 등 교통 호재에 더해 서울 지역 규제로 인한 풍선 효과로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띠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유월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이후 칠월과 팔월 잇따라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발표되면서 활발했던 거래도 급감했습니다. 지난 이월 부평구에서는 아파트 매매가 천삼백 건 넘게 이루어졌지만 지난달에는 사분의 일 수준인 삼백사십일 건에 그쳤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이십일 일까지 신고된 거래가 여든 건에 불과합니다. 지역 부동산 업계에서는 그야말로 거래 절벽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간혹 이제 일 가구 일 주택자들이 집을 사고자 하시는 분들이 오시기는 해요. 그렇지만 그동안에 조금 많이 올라 있었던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 그냥 문의만 하시고 요번 달 저희 사무실에서는 두 건 정도밖에 못했어요. 거래가 완전히 끊긴 상태예요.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과 반대로 매물은 늘고 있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취득세와 보유세 등이 강화되면서 부담을 느낀 법인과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이 유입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이제 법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예, 진입을 해서 물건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었던 상황인데요. 규제에서 좀 벗어나고자 하는 법인 투자자들이 물건을 많이 던지다 보니까 물건들이 좀 많이 나온 부분이 있고요. 대출이라든가 법인에 대한 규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부평 지역 전체적으로 좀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매물은 늘고 거래는 끊긴 상황이지만 한 번 상승한 아파트 가격은 여전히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팔월까지의 부평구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가격 수준을 백으로 봤을 때 올해 일월 백이였던 지수는 점차 상승해 팔월 백십 점 삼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들어 상승폭은 감소했지만 여전히 아파트 매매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겁니다. 거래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앞으로의 집값 상황을 전망하기는 어렵지만 한동안 거래 절벽 추세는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초거래 절벽 사태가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러한 그 거래 절벽으로 인해서 집값 안정을 가져올 것으로 어느 정도 예측은 되는데, 거래 표본의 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 이것이 어떤 시장의 상황을 파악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내년 일월부터는 법인이 주택을 처분할 때 양도 차익에 대해 부과하는 세율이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오를 예정인 만큼 연말이 다가올수록 부평의 아파트 매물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부천에서 공유 전기 자전거 일레클이 운영됩니다. 부천시는 올해 말까지 이동인구가 많은 부천역과 송내역, 신중동역 등 모두 열네 곳에 전기자전거 이백 대를 배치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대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낼 수 있는 일레클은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가까운 거리의 자전거 현황을 검색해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용료는 오 분에 보험료 백 원을 포함해 천백 원이며 일 분마다 백 원이 추가됩니다. 부천시는 올해 시범 운영을 거쳐 내년에 정식 도입할 계획으로 운영 자전거도 최대 구백 대까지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인천시가 지난 이십사일 이공이공 언택트 주민참여 예산 총회를 열었습니다. 총회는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됐는데요. 시민 삼백여 명이 참여해 내년도 주민참여 예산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인천시는 주면, 주민참여 예산 규모를 오는 이천이십이 년 오백억 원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는 명절 풍경도 바뀌어놓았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고향 방문을 어쩔 수 없이 포기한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몸은 갈 수 없지만 마음만큼은 전할 수 있도록 영상편지 제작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최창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래의 바이올리니스트를 꿈꾸는 백수연 양. 그동안 연습한 실력을 뽐내기 위해 고사리 손으로 한음 한음 최선을 다합니다. 이번 추석 때 할머니 할아버지께 바이올린 연주를 보여드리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영상편지 제작 이벤트에 지원한 겁니다. 비록 얼굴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연주 모습을 담은 영상편지를 통해 추석 인사를 대신할 계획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제 연주 듣고 힘내고 코로나도 제 연주 듣고 힘내기를 바래요.
추석 고향 방문을 포기한 신반 씨도 부모님을 위한 영상편지 제작에 나섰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아버지와 오랜 직장 생활을 끝내고 정년 퇴임하신 어머니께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감사와 위로를 전해봅니다.
계속 힘든 시국이지만 우리 가족이 그나마 건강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고요. 빨리 코로나 종식되어서 편하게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코로나 때문에 추석 고향 방문이 어려운 이들을 위해 경기 아트센터가 마련한 영상편지 제작 이벤트입니다. 공모를 통해 선정된 열네 팀이 무대에 올라 악기 연주나 노래, 편지 낭송 등 개성을 살린 영상 편지를 촬영했습니다. 이렇게 촬영한 영상은 편집 과정을 거쳐 참가자들에게 전해집니다.
이번 코로나 십구로 고향에 내려가지 못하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위로가 됐으면 하고 좀 지친 마음이 조금이라도 좀 즐거움을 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코로나가 몰고 온 언택트 시대. 추석을 맞아 마음을 전하는 방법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경기슈티비 최창순입니다.
인천시가 보건복지부로부터 치매 예방관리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전국의 치매안심센터를 대상으로 우수한 성과를 거둔 곳을 평가했는데요. 인천시는 특화사업인 치매주간보호센터와 뇌건강학교를 운영한 점이 인정받았습니다. 이각균 인천시 건강증진과장은 올 하반기에는 치매 돌봄 기법 휴머니튜드의 도입을 위한 국제 업무 협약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